여자친구가 생겨서 피부가 좋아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었나 보네요.
아, 진짜요?
그죠?
뭐의 약자죠? LPBA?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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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아, 패스, 패스. 빠른, 빠른 패스.
이상한 거 자꾸 물어보는.
예, 예.
어.
방금 패스라던데.
그래, 패스 안 해야겠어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예.
제가 못 들었.
뭐 어떻게, 어떻게 하면 하실랍니까?
룰에도 없는 쓰리쿠션 했어요.
김프로님.
저는 마무리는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
이거를.
어.
아니요, 그냥 배치.
너무 기, 귀걸이는 본인 주고 돈 주고 산 거예요?
<laughs> 아니,
아니요, 생에서
어.
오늘 이기시면요, 소정의 상품 있어요.
알았어. 예.
아시죠?
이기겠습니다.
네.
네.
막 이걸 내가 들고 왔어요. 그, 내, 제가 만약에 들고 왔어.
누가요? 네.
아, 중고 팔았어.
네. 제 거를요?
그럼 어떻게, 예. 그럼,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?
제 걸 일일이에
왜?
<laughs> 대학생이세요?
신고.
끝났어요?
아니요, 그냥 민간인입니다.
그냥 일반 민간인?
네.
아, 예, 죄송합니다. <laughs>
술을 그만 먹어, 이제.
예?
어?
그, 거기 밥 줍니까?
밥 주죠.
아, 밥 주구나.
왜 흰공 쳤어, 방금?
어?
와, 너무 끓었나? 자, 똥청이 신비.
똥 쳤.
<laughs>
삼촌 얼른 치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삼십.
예, 예, 예.